새해를 맞아 다이어트, 운동 계획 세우신 분들 많죠. 추워서 매번 헬스장까지 가기는 힘들고 또 집에 러닝머신을 사놓고 빨래 건조대로 쓰는 건 아닌지 걱정된다면 운동기구도 대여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여료를 내고 써보다가 기간이 만료되면 반납을 할지 아니면 구매를 할지 결정하는 건데요. 이렇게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내고 정해진 시간 동안 상품이나 서비스를 자유롭게 이용하는 경제활동을 구독경제라고 하는데 예전처럼 신문이나 요구르트만 구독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은 일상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동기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활동도 구독할 수 있는데요. 바이올린이나 클라리넷, 플루트 같은 악기나 자전거, 스케이트보드, 레저 기구도 맛보기로 사용을 해볼 수 있고요. 내 취미가 대체 뭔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취미 키트라고 해서 화장품 만들기나 컬러링 북 등 이 박스 안에 담긴 다양한 용품들을 1인분씩 즐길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족에게도 유용할 것 같죠? 새해를 맞아서 집안 인테리어를 좀 바꿔볼까 하시는 분들도 정기구독 활용할 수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 28,000원만 내면 유명 작가의 그림이 집으로 날아오기도 하고요. 2주나 4주로 구독 주기를 선택하고 꽃 구독권을 구매하면 집안에서 다양한 꽃향기도 맡을 수 있습니다. 차나 술, 원두 같은 건 새로운 제품들이 매년 쏟아지잖아요. 이 차 정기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 찻잎과 다도용품을 따로 사지 않아도 다도를 즐길 수 있고요. 세계 곳곳의 원두 산지에서 출하한 원두를 전문 바리스타가 추천해서 정기 배송하는 곳도 있습니다. 매월 일정액만 내면 인공지능 서비스가 추천한 와인과 막걸리, 전통주가 집 앞으로 배달되기도 합니다. 내 건강뿐만 아니라 반려견의 건강도 더 챙기고 싶다면 반려견을 위한 간식과 장난감도 정기 구독할 수 있습니다. 수의사가 직접 상품 구성을 기획한다고 하니까 이 강아지가 소화불량을 겪을 일도 없겠어요. 구독 경제의 가장 큰 매력은 가격 대비 성능, 이 가성비가 좋다는 점인데요. 외국계 투자은행에서는 올해 세계 구독 경제 시장이 5,300억 달러, 약 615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험을 중시하는 밀레니얼 세대와도 맞물려 크게 성장하고 있는 구독 경제, 소유의 시대가 가고 사용의 시대가 오는 걸까요?